한강을 거닐다가 문득 한 문구를 발견했다. 밥말리 말리꽃을 불렀었지.
지쳐 쓰러지면 되돌아가는
이 노래의 주인공 밥말리. 참고로 나는 노래를 잘한다. 내가 사랑하는 삶, 사랑이란 무엇일까? 참고로 나는 사랑을 많이 해본 편이다. 앉아서 묵상을 해보기로 했다. 내가 사랑하는 것. 내가 사랑하는 것? 무슨 소리지? 구독자 열네 명, 조회수 백일, 삼십칠, 이십오, 십팔, 수입 영 원, 없음. 이거야. 오늘 한강에서의 수입 이백 원. 개이득. 이거다. 이걸 사랑한다. 사랑해. 돈.